화학이라는 게 결국 변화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변화를 설명하는 이야기의 시작점이 바로 여기, 이 기호들, 화학 반응식에 있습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이 화학의 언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을 한번 보세요. 왼쪽은 우리가 그냥 말로 설명하는 방식이고 오른쪽이 바로 화학의 언어예요. 수소가 산소랑 만나서 물이 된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오른쪽 식을 보세요. 이 짧은 기호 안에 훨씬 더 정확하고 강력한 정보가 담겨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게 화학 반응식의 힘이죠. 복잡한 현상을 이렇게 명확한 하나의 식으로 딱 압축해버리는 거예요.
이걸 보고 아, 또 무슨 수학 공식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그냥 기호 나열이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물질이 어떻게 변화하고 또 뭘 만들어내는지 그 근본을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이에요. 말하자면 이 세상에 변화라는 비밀을 푸는 마스터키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마스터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여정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수학 문제 풀 때도 긴 문장을 간단한 수식으로 바꾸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화학에서도 이 복잡한 현상을 그냥 말로만 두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누가 봐도 똑같이 이해할 수 있는 약속된 언어, 즉 화학 반응식으로 바꿔야 제대로 다룰 수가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화학의 언어를 제대로 읽으려면 뭐부터 알아야 할까요? 그렇죠. 바로 문법이죠. 이 식의 기본 구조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사실 구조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해요. 자, 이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 여기가 바로 시작 재료, 우리가 반응물이라고 부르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화살표 오른쪽이 바로 그 결과물, 생성물입니다. 가운데 화살표는 짜잔! 이렇게 변신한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저기 괄호 안에 S, L, G 같은 작은 알파벳들 보이죠? 저건 각각 고체, solid, 액체, 리퀴드, 기체, 가스 상태라는 걸 알려주는 약속 기호입니다. 간단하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화학 반응식을 쓸 때 이건 무조건 반드시 지켜야 하는 황금률이 있어요. 단 하나의 절대적인 규칙인데요. 그게 뭐냐? 바로 이 우주에서는 어떤 것도 그냥 뿅 하고 사라지거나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지 않는다는 대원칙입니다.
이걸 좀 더 과학적인 용어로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서 반응에 들어간 원자 재료들이 중간에 어디로 사라지거나 없던 원자가 갑자기 생겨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화학의 규칙이 아니라 이 세상을 지배하는 근본 원리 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응식 양쪽의 원자 개수를 똑같이 맞추는 작업, 이걸 균형 맞추기라고 하는데요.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이 아니에요. 질량 보존 법칙을 지키기 위한 그야말로 필수 조건인 거죠. 좋습니다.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이걸 실제로 어떻게 하냐고요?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구체적인 예시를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직접 균형을 맞춰보겠습니다. 가장 만만한 예시가 좋겠죠? 우리한테 제일 친숙한 물, 바로 이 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수소기체랑 산소기체가 만나서 액체 상태의 물이 되는 바로 이 반응입니다. 자, 이제 양쪽에 원자가 몇 개씩 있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표를 같이 보시죠. 수소는 왼쪽에 2개, 오른쪽에도 2개. 오케이, 여긴 맞네요. 그런데 산소를 보세요. 왼쪽엔 2개인데, 어라? 오른쪽엔 하나밖에 없네요. 산소 원자 하나가 어디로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어요. 이대로 두면 안 되겠죠? 이 불균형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H2O에서 O를 O2로 바꾼다? 절대 안 됩니다. 그건 더 이상 물이 아니잖아요. 분자식 자체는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우리는 분자 덩어리의 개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바로 분자 앞에 숫자를 붙여주는 건데요. 이걸 계수라고 불러요. 자, 물 분자 H2O 앞에 숫자 2를 붙여봅시다. 그러면 산소 원자가 1 곱하기 2 해서 2개가 되겠죠?
자, 다시 표를 볼까요? 어때요? 산소는 이제 양쪽 다 2개씩 균형이 맞았어요. 그런데 이번엔 수소가 문제가 됐네요. 오른쪽에 수소가 2 곱하기 2, 4개가 되어버렸잖아요. 아니, 하나 맞추니까 다른 게 틀어지네 하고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원래 이렇게 하나씩 맞춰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만 맞추면 됩니다. 오른쪽에 수소가 4개니까 왼쪽에도 4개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반응물 쪽에 있는 수소 분자인 H2 앞에 계수 2를 딱 붙여주는 겁니다. 그럼 2 곱하기 2, 4개나 되잖아요.
자, 최종 점검 한번 해볼까요? 왼쪽에 수소 4개, 오른쪽에 수소 4개, 왼쪽에 산소 2개, 오른쪽에 산소 2개. 와, 완벽하네요. 이제 비로소 질량 보존의 법칙을 만족하는 제대로 된 완결된 화학 반응식이 탄생한 겁니다.
자, 이렇게 균형 맞추는 법까지 알아봤습니다. 근데요, 사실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예요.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맞춘 이 숫자들, 2, 1, 2, 이 계수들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냥 숫자 맞추기 놀이가 아니거든요. 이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캠핑 가서 바비큐 해 먹을 때 쓰는 가스 있죠? 그게 바로 프로페인 가스인데요.
그 가스가 타는 반응을 화학식으로 쓰면 이렇게 됩니다. 이미 균형은 다 맞춰져 있어요. 이 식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기 식 앞에 보면 숫자들이 있죠. 프로페인 앞에는 1이 생략된 거고 산소 앞에 5, 이산화탄소 3, 물 4. 이 1대 5대 3대 4라는 비율이 혹시 프로페인 1g이랑 산소 5g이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3g, 물 4g이 생긴다는 그런 무게의 비율일까요?
정답은 절대 아니다! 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에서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개수는요, 무게, 즉 그램의 비율이 절대로 아닙니다. 생각해보세요. 원자가 얼마나 작아요. 그걸 하나하나 세는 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약속을 한 거예요. 우리 원자나 분자는 묶음으로 세자. 우리가 계란을 한 판, 연필을 한 다스로 세는 것처럼요. 화학에서는 그 묶음 단위를 바로 몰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저 개수 1대 5대 3대 4는 무게 비율이 아니라 프로페인 한 묶음과 산소 5묶음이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3묶음과 물 4묶음이 나온다는 개수, 묶음의 비율인 거예요. 이걸 그램으로 착각하는 순간 화학 계산은 완전히 산으로 가게 됩니다.
아니, 근데 눈에 보이지도 않는 묶음 단위가 무슨 소용이냐고요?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화학 반응식의 진짜 힘이 숨어 있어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묶음의 비율을 우리가 저울로 잴 수 있는 실제 질량으로 연결시켜주는 다리 역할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 1대 5라는 몰 비율을 각 물질의 고유한 값을 이용해서 실제 질량으로 환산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반응물들의 총 질량을 더해보니 정확히 204g이 나옵니다. 그리고 생성물들의 총 질량으로 더해보니 똑같이 204g이 나와요. 와, 소름 돋지 않나요? 눈에 보이지 않던 원자들의 개수 비율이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의 질량으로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이 순간, 이게 바로 질량 보존의 법칙이 실제로 작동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 오늘 내용의 핵심 딱 세 가지만 기억합시다. 첫째, 화학 반응식은 화학의 공용어다. 둘째, 이 언어의 유일한 문법은 질량 보존의 법칙이기 때문에 무조건 균형을 맞춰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하죠. 반응식의 숫자는 무게, 그램이 아니라 개수의 묶음, 즉 몰의 비율이다. 이 세 가지만큼은 절대로 잊지 마세요.
이제 여러분은 물질의 변화를 기록한 이 비밀스러운 언어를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강력한 도구를 손에 넣으셨으니 이제 이 세상의 어떤 변화를 새롭게 해석하고 또 어떤 놀라운 대화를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진짜 탐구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